캠핑 테이블 최강자, 비교 캠프장에서의 편안함 한층 올리기. 캠핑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조아캠프 캠핑 테이블을 추천드립니다. 이 테이블은 접이식 설계로 손쉽게 펼치고 접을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또한 이 폴딩과 이 단 높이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캠핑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 시에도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죠. 많은 사용자들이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전용 가방 덕분에 이동의 편리함까지 더해진다는 좋은 반응입니다. 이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캠핑의 완벽한 동반자, 접이식 테이블에 혁신을 더했습니다. 캠핑 가방 하나로도 짐이 버거우셨던 경험, 이제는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코멧 접이식 알루미늄 캠핑 테이블 대형으로 스마트한 캠핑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전용 가방에 쏙 들어가 차량 트렁크나 배낭에도 쉽게 보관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상판 크기로 다수의 인원이 함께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죠. 사용자들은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에서 이 넉넉한 크기가 얼마나 유용했는지를 칭찬하며, 특히 음식과 식기를 널찍하게 올려둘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 테이블 하나로 캠핑의 매력을 새롭게 경험해보세요.